야, 이거 봐.
오른쪽은 바다, 왼쪽은 산.
산이 보니까 알프스 같이 생겨가지고, 이제는 옛날에 카르타고 시절에 한니발 장군이 알프스를 넘기 전에 이거 시칠리에서 전지훈련했던, 그래가지고 성공적으로 코끼리와 함께 알프스를 넘는데 성공해가지고 고대 로마를 위협했을 것 같은, 제 뇌피셜입니다. 여기 이제 시칠리를 계속 운전하면서 다니다 보니까 산악지형은 알프스랑 좀 비슷한 부분이 좀 있고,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이 왔어요.
우린 보통 산이면 나무가 있잖아. 여기는 나무가 없어. 다 돌산이고, 그리고 산이 다 절벽이야. 모처럼 시내구나.
여기 무슨 평창 리조트 같이 생겼다.
맞네. 베어스타운이네, 분위기 베어스타운.
포천.
포천 베어스타운.
야, 이 매력이 있네.
아니, 이런 거 좋아하면 차라리 방비엥 말고 여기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치?
방비엥 우리 가까이서 본 것도 아니고 멀리서 지그시 봤잖아.
야, 방비엥 뭐 가고 싶어서 가냐, 이게 또.
찍고 있다. <laughs>
방비엥은 저렴하잖아.
저렴하지.
이런 비슷한 절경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지, 방비엥은.
그렇지.
왜 그래?
<laughs> 그러니까 거의 뭐 이제 빠이 코스인데 산옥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꼬불꼬불.
알면서 그래? 그러네.
아니, 우리가 봤던 그건가 본데, 여기 막 절벽으로 타고 가는 그런 길.
우와.
야, 이 뒤쪽에 멋있네. 지금 넌 못 보겠지만 장난 아니야, 오른쪽.
물 맑아?
물이 맑은 게 아니라 바다하고 동네가 다 내려다 보이고 장난 아니다.
진짜? 잘 찍어라.
영상 통해서 확인하고.
삐뚤게 찍으면 안 돼.
역대 지금 그 road view 씬 중에 최고다.
그 정도야?
와, 장난 아니야. 네가 잠깐 여기 세울 데 있으면 여기 오른쪽으로 저기 나오는 데 있죠. 턱. 거기 차 세워봐. 네.
와, 하얀색 주차선 지켜야지.
아, 그렇지. 노란 거에 대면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알잖아. 우리 남의 나라 왔는데.
알지? 이제 알잖아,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상이 있고, 아니, 오다 보니까 이런 데를 오게 됐어요. 이게 어디야? 코스타 디 카스텔라마레. 여기 설명서 부분이 다 날아가긴 했는데,
아니, 진짜 장난 아니야. 차 타고 오다 우연히 봤는데, 아니, 마을도 봐봐, 이거 지금.
우, 대박이네.
와.
이야.
와, 진짜, 이게 완전 호잖아, 호. 아크.
아니, 시칠리가 매력이 있는 섬이야. 이게 가능하다면은 렌트를 해서 다니시는 게 좋은 것 같은 게, 야, 구글 지도처럼 나올 거 아니야.
아, 요 마을 뭐지? 요 마을? 이 마을도 이쁘다, 야. 그러니?
아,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미셸?
<laughs> 아유, 지적 게으름 때문에.
그러게. 와, 아, 진짜 멋있다, 여기. 요트가 많은 거 보니까 이 동네도 좀 사는 동네야, 내가 보니까.
여기가 카스텔라마레 델 골포.
돌포?
골포.
돌포?
골포.
골포?
골프 치는 골프는 아니, 골프장은 없어. 마레.
카스텔라마레 델 골포.
델 골포.
아, 걸프, 걸프.
골프 많이네 진짜.
많이잖아.
오, 센스 있네.
아, <laughs> 영무가 친구랑 다니다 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나는 골프 생각을 했지. <laughs> 장난 아니다.
야, 진짜 멋있다.
야, 큰 거 건졌다. 야, 우리 일출 놓쳤지만 뭐 이 정도면 다 리커버리 된 거 아니야?
야, 네이버에 없는 내용 올려야지.
이 정도면 리커버리 된 거 아니야?
됐다고 봐야지. 야, 위험해. 야, 내가 다 간질간질하다, 씨. 야, 위험해. 이거 위험해서 못 찍겠다.
아니, 찍어서 너한테 줄게, 나중에.
아, 여기서 찍어도 되는데, 굳이.
아니, 여기 틀려. 많이 다 나와. 좀 줘볼래?
아니, 여기 다 나온다니까, 여기도.
아, 좀 줘봐. 여기 위에.
아, 이거 이렇게 뽑으면 되지. 야, 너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데 왜 그래, 너.
미안하다.
나 떨린다니까.
미안하다. 내가 몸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 간질간질하다니까, 지금 죽겠어, 아주 그냥 너 때문에.
아, 그럼 좀 뽑아. 아, 근데 요렇게 한번 비춰줄래?
위험해.
그 도쿄 완전 클리프야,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완전 클리프 보이시죠? 이렇게. 아, 이렇게 기구를 이용하면 되는데. 여기가 카스텔라마레 델 골포.
골포. 야, 나 이태리어 하나는 확실하게 배웠다. 골포가 걸프라는 거. 진짜 눈으로 걸프잖아. 와.
야, 진짜 멋있는 데다.
응? 야, 날씨 맑으면 장난 아니다, 이거.
저도 채석장인가?
여긴 다 돌로 짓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왜 그때 그 팔레르모 시내에 어마어마하게 높은 그 건물들,
가능한 거지.
큰 돌이 막 가능하니까. 벽돌로 그거 언제 쌓아?
그러니까. 저기 우회전, 지금.
지금이야.
그렇지. 에리체.
야, 이제 그 산길 시작이구만.
여기 뭐 로드무비 각이다. 지금 로드무비 각이야.
야, 길리에서는 자전거 타고 한 바퀴 했는데 시칠리에서는 자동차로 한 바퀴 해야겠다.
야, 여기도 절경이네.
어우,
우리가 가는 데가 저쪽인가? 저기 위에 무슨 집도 있고
좀 더 높은 데서 봐야 될 것 같아. 야, 저기가 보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저기가 봐. 야, 그냥 저기 올라가서 보자. 저기가 더 좋을 것 같아.
여기도 그렇지. 여기도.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절경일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 지금 그거 장난 아니게 꼬불꼬불해, 지금.
아, 운전하는 맛이 느껴지네.
오른쪽 좀 보소. 와.
다시 못 올 곳이다.
내비 볼 것도 없다. 그냥 길 따라 가라. 근데 맞나?
와, 하늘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닌 것 같은데?
모니터 보면서 찍어, 모니터 보면서.
담이랑 나란히 씻고 있어. 구토크가 영상 망치는 거 예민합니다. 딴 건 괜찮은데.
아, 그렇지. 시청자와의 약속인데.
그래. 얼마나 힘든지 이제 어금니 물리는 거 보이죠? 어금니 물면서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야, 구름이 밑으로 있어.
구름이 발 아래 있습니다. 완전 신선탕인데 저 밑에는 신선탕이야.
어, 그러네.
구름이 가려서 일출을 못 봤는데 구름이 와서 지상을 못 보네, 지상을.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볼 때 또 구름이 방해하네.
아야. 아, <laughs>
아, 구름. 약간 잔망스럽지가 않구만.
뜬구름 잡는 소리가 보네. <laughs>
고막을 통해서 지금 고도가 느껴지고 있어.
너도 힘들지만, 나도 이거 지금 밥값 하고 있다. 이거.
<laughs>
야, 근데 장난 아니야. 너 꼭 영상으로 봐라, 이거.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느낌인가.
여기에 구름view까지 다 섞여가지고 지금 누구 있어.
다 집어넣었어?
야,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했냐.
그래.
그 저기 미안해. 아침에 내가 <laughs> 큰 잘못한데 반대 방향으로.
의아했어. 왜 갑자기 화산을, 난 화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화산을 못 봐가지고. 아, 이거 지중해 보이시죠? 지중해. 아, 여기 호텔이 있네. 여기도. 아, 오른쪽으로. 그렇죠. 저기 주차장에.
여기가 주차장이야? 아, 여기가?
여기 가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기 파란색 주차선에 대고 주차 미터기로 갑니다, 지금.
여기는 좀 널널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앱을 키시고요. 앱을 킨 다음에 이지파크 서치, 여기잖아, 그치?
앱 이름이 이지파크.
여기 Continue,
Confirm, start.
Parking start, 이렇게.
결제는 카드로 해놓은 거지?
그렇지. 결제는 카드로 했고요.
오케이. 카운트다운. Hello.
Thank you. Grazie mille.
Ciao ciao. <laughs> 지도가 여기 그림 지도가.
여기는 에리체라는 곳입니다. 아, 레알 두오모, 키에사 디 산 마르티노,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여기 있다는 얘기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이 멋있네. 좁아가지고.
포르타 트라파니. 차들이 다니네. 얘 우리도 타줄 거 그랬나?
아니지, 여기는 못 다니지.
그런가?
일로 왼쪽으로.
일로? 오케이. 느낌 왔어? 춥나, 야.
많이 춥다.
오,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이게 장미의 문도 있고, 아, 멋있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레알 두오모 디 에리체. 에리체의 레알 두오모 성당이죠.
지금 1번에 와 있는 거야?
일본에 있는가? 레알 두오모. 코스 그렇게 해주는 건가 보다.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라고 끼고 가라는 거지? 아, 여기 약간 그림인데? 딱 해를 등지고 딱 하니까 영상이, 아, 멋있어, 멋있어. 들어갈 수 있나?
와. 어? 야, 골목길. 진짜 좁다. 어? 골목길 한번 보시죠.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디서 오셨어요?
에? 골목길 밖에서 왔어요. <laughs> 내가 너한테 이런 느낌으로 막 반말이 하는구나.
아, 예쁘다.
<laughs> 바닥이 울퉁불퉁해가지고 헛디디니까.
조심하자. 갈아 끼진 않았을 텐데. 난 요 돌이 반질반질해가지고 골목길 접어들 땐 내 마음은 뛰고 있었지.
아, 그 노래 가서 그래? 골목길, 골목길. 어?
야, 그거는 다른 느낌이잖아. 나는 김현식의 골목길 불렀는데 너는 이재성의 골목길 아니야?
아, 그래? 양동근이 다시 부른?
그래. 고양이, 강아지 다 나와 있네.
야, 이쪽은 내려가는 길인 것 같아요. 올라왔던 길을 따라가지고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저희가 지금 이쪽으로 내려갔다가, 예, 여기 보시면 센트로 있죠. 센트로로 가보겠습니다.
아, 난 다 저기 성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유적지는 다 저렇게 표시하는 거구나.
널따란 광장이 하나 나왔고요. 아니, 여기 보니까 궁전? 성곽 이런 게 저쪽에 있더라고. 일단 먼저 거기부터 가자.
여기 궁이 왜 있지?
어? 예, 여기도 아마 옛날에는 하나의 공국이었을 수도 있어.
여기도 왕이 살았어? 그렇지. 산적들도 자기가 딱 해놓고 그 왕하면 되지 뭐. 잠깐만, 여기 또 맵이 있다.
응. 거기서 시작했잖아. 우리 여기 지금 일로 가려고.
캐슬.
캐슬.
아, 길이 이쁘네. 진짜 조용히 살고 싶은 사람 여기 살아도 되겠다. 장 보러 가기가 좀 어려서 그렇지.
그래서 우회전. 이거 뭐 학교야?
학교?
아니,
나 박물관인 줄 알았네.
모나스테로 키에사 디 카를로.
느낌이 내려가는 것 같네, 도로. 왔던 데 쪽으로 다시 가는 것 같은데.
왔던 길은 아니야. 여기는 우체국.
우체국.
여기 뭐 드시려는지.
카페네.
아, 여기 종탑이 나왔습니다. 종탑.
종탑이 있으면 성당 아니야?
산 지울라노 성당. 여기가 캐슬 올라가는 길이야. 멋있죠? 저희가 지금 이거 보여드리러 온 거예요.
야, 참.
야, 아니 구름이 걷혀가지고 아침에 찍을 때보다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야, 멋지네.
아, 구름 막 달려다닌다, 저기서. 날아다닌다, 구름.
그치? 멋있죠? 우와, 성에서부터, 어우, 저 성에서부터 이렇게, 우와. 만약에 시칠리 섬을 반나절이나 하루 만에 다녀가셔야 된다고 하면 저는 이곳 에리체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꾸 에리카라고 그러는데 에리체.
걔 누구야?
그 있잖아, 왜 캠퍼스.
와, 저거 성이니 집이니? 와.
와, 저기도
저기다 돌 위에다 진 거잖아, 그냥. 생 돌 위에다.
그러니까.
와, 저 어떻게 내려와?
유럽엔 뭐 저 정도는 뭐 다들 하니까.
아, 길이 앞에 있네.
이 정도 건축은 뭐.
아니면 그런 생각도 들어. 저기 돌기둥이잖아. 깎은 거 아닐까? <laughs>
아, 성을? 그렇지.
그냥 깎어라, 그냥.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뭐 재료 우리 아낄 필요도 없는데 깎어라, 그냥.
돌을 깎아가지고, 여기 길은 막아놨어요, 이쪽에.
위험하네. 보니까 옛날엔 펜스도 없었던 것 같은데 바람 부니까.
야, 여기 사진 찍을 때 조심해야겠다.
아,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네. 야, 여기 이렇게 됐구나. 멋있다. 야, 여기네. 아니, 밑에서 올라올 때부터, 아, 여기가 제일 멋있겠다, 여기가 제일 멋있겠다 그러면서 올라오는데 계속 나와, 올라갈수록.
계속, 계속 나와.
이거 봐, 여기 이런 와, 야, 여기가 여기가 사진 찍기 제일 좋은 포인트예요. 이렇게 성벽도 걸어가지고 찍으면 멋있잖아요? 파노라마로 찍어도 잘 나오겠는데?
야, 파노라마 한번 찍어볼까?
이야, 이거. 아니, 올라올 때마다 그냥 계속 멋진 그림들이 연출되니까, 아, 멋있다. 야, 이거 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선글라스든 모자든 관리하지 않으면 다 날아갈 것 같아요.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관이네요, 정말. 이야, 저기 마치 저 미셸이 이 성을 지키는 병사처럼 멋있게 서 있습니다. 야, 여기 그 스페인에 떠는 론다, 저리 가라 할 만큼 이 밑에 풍경도 멋있습니다. 바람 때문에 요 밑에 있는 구름이 옆으로 살짝 밀려나고 있어요.
야, 여긴 허명이 아니다.
아, 미셸은 사진 찍어다 어디다 쓰려고 저렇게. 여기 에리체 꼭 오셔야겠죠. 여기에서 이제 에스프레소 한잔 하는 거죠. 이렇게 잘 지어놨네요, 건물을.
이게 중세 때 지은 거 아니야, 다? 그죠?
아이, 손 시려. 중세 때 진짜 한번 앞에 설명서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이 담벼락도 바람구멍 만들어놨다. 부러질까 봐. 그냥 맨 다음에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아무리 돌이지만,
그러게. 에리치나 베누스.
아, 문이 있는 건 아니네. 이렇게 보면 캐슬 한 바퀴 도는 건가 봐. 뭐 유럽에서 이런 캐슬 흔하지만 여긴 또 위치가
아, 여긴 좀 바람이 막아진다. 좀 전에 봤던 데는 sea view.
Sea view,
이쪽은 city view.
City view. 아, 구토크 영상 좀 쓰자고 전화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
영상 좀, 이거 좀 영상 좀 인용하면 되겠습니까?
되겠습니다.
와, 완전히 이거 주상절리네, 주상절리.
야, 이쪽은 바람이 좀
저쪽으로 성 올라갈 수 있네.
바닷가로 등져가지고.
저쪽은 포트구나.
포트리스?
저쪽이 포트야. 아야, 미안하다. 포트. 항구.
항구? 그러네. 저기 바다네. 다 내려다 보이네. 아니, 산을 넘었더니 이쪽은 또 평지야. 시칠리아 섬이.
저기가 성당이구나.
아까 우리 봤던 저 종 있는 데가 저기 아닌가? 다른 데?
아, 다른 데야.
가보자.
나 여기 차 다닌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와,
야, 근데 이건 무슨 표시지?
과도한 애정 행각은 금지하라는 얘기잖아. 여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야, 과도한 애정이 하라는 느낌 같은데?
아, 금지가 아니네? 나 이거 빨간 거라 못하겠네. 장미네?
장미인데?
어? 과도하게 하라는 건데?
여기 하트도 붙어있고, 야, 이거 볼 때는,
어. 아, 여기 프로포즈하는 위치야, 그러면. 이렇게 여기 앞에서 프로포즈하는 위치.
여기서?
아니, 뭐 저기 들어가서 해도 되고.
아, 괜찮네. 괜찮아. 프로포즈.
아, 난 과도한 애정, <laughs> 우리 이용지가 막 써있잖아. 과도한 애정 행각은 금지하라고.
오히려 과도한 애정 행각을 장려하는 장미가 의미하는 게 뭐겠냐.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애가 많나 봐.
그러니까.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막이 필수라고 우리 저 미셸이 얘기해 줬는데, 그 에트나 화산 갈 때 거기가 그게 그렇게 세다네, 바람이.
바람의 언덕이야. 바람이.
그리고 화산재가 엄청 날리나 봐.
아, 그래.
야, 아까 우리 여기 지나갔는데?
맞네? 여기가 광장 아니야.
이거잖아, 이거.
우리 앞으로 가야 되잖아.
이제 절로 쭉 가다가 왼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이거 문 있지 않을까?
이건 뭐야?
아, 샵이고 그냥
음료수. 야, 여기 커피 머신인데?
커피 머신하고? 어, 그래? 한 얼마 할까? 한 60원 있는데?
1유로, 2유로.
아, 다음에 해보자. 예, 이거 얼마 안 된다. 동전 아까 마지막으로 팁 주고 내가 돈을 너무 막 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함부로 하고.
여기서 써줘야지. 이렇게 멋진 풍경과 이런 걸 제공하는데 써줘야지. 우리 그렇게 갖고 가지 않잖아.
아니, 팁으로 줬다고. <laughs> 이불. 아니, 이유로.
난 다 괜찮다고 봐. 소문난리.
저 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데?
어?
저 사이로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 여기가 산 줄리아노 성당.
이 성당 아니야?
어? 맞아, 이거야.
여기 옆에 지금 들어가잖아. 길.
여기 뭐 있어? 야, 이렇게 다니니까 우리가 저기 EBS에서 하는 아니, 세계 테마기행 같아.
걸어서, 아니, 세계 테마기행.
너 뒤에서 찍으니까.
그래. 아, 먼저 가면 PD가 따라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아니, 옆으로 나가. 여기 수녀님 계시다. 조용하자.
아, 스님 계셔?
숙소인가 봐. 아, 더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럼 아까 우리 갔던 길 나올 것 같은데?
이 앞이잖아.
또 한 바퀴 돌 것 같은데. 이 차는 어디서 온 거야? 유럽에서 차가 작아야 되는 이유는 이런 거죠. 이런 길을 다니려면? 저긴 아까 우리가 갔던 길이고.
도로 나가? 응.
이거 보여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이렇게 길 돌아간다?
지름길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아니네요.
한 번 돌아가지요.
웬 성당에 이렇게 맥주병이 있어? 누구야? 신부님이요. <laughs> 한잔했어요, 어제.
야, 술은 괜찮아.
속상해가지고.
술은 괜찮다고.
이게 잡아주는 거구나, 외부벽.
이 길리섬 한 바퀴 돌듯이 에리체 한 바퀴 또 돌아서 우리 또 시청자분이 방에서 방구석에서 누워서 보실 수 있도록. Nostro Dio nostro amore il suo tampio se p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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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와. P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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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o. 여기
야, 이제 상업시설 나왔다. 호텔.
어?
호텔 나왔어. 여기도 호텔 있어.
와인바도 있고 여기 호텔이고.
야, 이 뒤쪽 한번 봐줄래? 뒤쪽 이렇게 이게 올라가는 게 멋있더라고, 길이.
아까 네가 갔던 길이 이 길인가?
아니, 아까 저쪽 초입 이게 멋있더라고, 올라오는 길이.
여기가?
밑에서 위로 보니까 멋있더라고.
여기 왔던 길이야?
아니, 안 왔어. 아까 옆으로 갔었잖아. 그 처음에 그거 보느라고 1번.
아, 이 길이 그 길이야? 오, 그럼 다 본 건가? 그럼 우리 또 미셸이 좋아하는 길인 만큼.
아, 뒤쪽으로? 그렇지.
어땠어?
야, 좋더라. 야, 진짜. 깎아지른 절벽 위에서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구름도 보고. 야, 뭐 진짜 절경이더라, 절경. 근데 사람 살기는 좋은 데는 아닌 것 같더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치, 바람 좀 많이 불고.
<laughs> 아유, 여기 양이들이 많네.
아, 나 아까 저기 절벽에서도 사진 좀 찍으려고 그러는데, 아니, 휴대폰 날아갈까봐.
날아다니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셸이 휴대폰 걸이 허리띠에다 묶을 수 있는 그거를 또 선물해줬거든요. 그런 거 하고 여기 오시면 마음 편하게 그 사진 찍으실 수 있지.
이제 휴대폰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허리에 메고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한번 툭 하고 다시 잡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렇게 다시 요요하듯이.
<laughs> 요요. 저희의 커피숍 닫았습니다.
이게 비수기라.
야, 만약에 성수대님 여기 사람 꽉 차서 올라간다.
맞아.
우리 그 저기 튀니지 그 시장길 알지? 그렇게 올라간다. 여기 등 밀려서.
그럴 것 같아.
여기 있네. 여기도.
카페 있네. 카페 있어.
아까 저기 보느라고 절로 샜잖아.
우리 여기로 셋지 우리는. 야, 여기 우리
아까 우리 주차 시간 연장하거나 뭐 연장했어?
연장했어.
아유, 열일하네.